도심의 한 주택단지가 인근에서 공사가 시작된 뒤로 무너져 내리고 있어 주민들이 몇 년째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피해가 심각한데 보상금은 수리비에도 미치지 못해 주민들은 정든 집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택 벽과 바닥이 갈라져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위태롭습니다. 집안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장판을 들춰보니 바닥은 온통 금이 가 있고 집이 기울어 방문도 닫히지 않습니다.
꼼짝도 안 하는데요.
이렇게 집이 무너지기 시작한 건 이 년 전. 담벼락 하나를 두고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짜리 지역농협 종합청사 신축공사가 시작되면서부터입니다. 공사 현장과 맞닿아 있어 피해가 가장 큰 주택입니다. 바닥이 꺼져 건물이 기울다 보니 보시는 것처럼 문은 이렇게 저절로 움직이고 바닥에 둥근 물건을 두면 이렇게 굴러가기까지 합니다. 주민들은 집이 무너질까 밤잠을 설칩니다.
평생에 버린 게 이거 집 한 채 버렸는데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많이 지어갖고 지금 이 나이에 이런 걸, 이런 그거를 당하고 살아야 되나.
땅이 꺼지면서 골목길에는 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틈이 벌어졌습니다.
손이 하나가 들어가요. 주먹도 들어가요.
집안이 훤히 들여다 보여 담벼락은 무용지물입니다.
항상 걱정이 돼가지고 진짜 하루라도 살려는 그 뜻이 걷고 있습니다.
보상금을 놓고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금액은 가구당 천만 원 수준입니다. 수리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건물 밑에가 지금 비어 있다고. 모래하고 흙이 싹 실이 내려가 버렸단 말이에요. 건물에 지금 떠 있는 상태라고. 한 오륙천만 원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결국 공사 현장과 맞닿은 다섯 집 가운데 세 곳은 팔리지도 않은 집을 비우고 떠났습니다. 농협 측은 주민들과 보상금을 놓고 합의하다 재판에 넘겨진 상태라며 재판부 결정에 따라 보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은 하나뿐인 보금자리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 하루빨리 공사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KNN 이민재입니다.
부산 도시철도 적자폭이 수천억 원에 달하면서 만성 적자 운영이라는 비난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비록 재정적 측면에서는 적자지만 시민들이 도시철도를 이용하며 얻는 효과는 이를 훨씬 뛰어넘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혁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일 낮 도시철도 승강장은 승객들로 북적입니다.
지하철을 타는 게 이렇게 출퇴근 시간에 뭐 차 같은 경우에 밀리는 거랑 관계없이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요금도 뭐 지금 인상되었다고는 하지만.
승객은 많지만 고령화 등으로 무임승차 비중이 늘어나면서 만년 적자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천억 정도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산연구원이 시민들에게 돌아갈 도시철도 이용 가치를 분석해봤습니다.
통행시간과 교통시간을 줄이고 걸어다니면서 나타나는 건강 증진 효과 등을 합치면 연평균 육천팔백억 원에 달합니다. 이용 승객당 일 년에 팔십에서 구십만 원의 효과를 본다는 뜻입니다. 부산도시철도가 재정 측면에서 적자지만 공공성 측면에서는 이익이라는 것이 입증됐다는 설명입니다.
택하여 이용해서 얻는 것, 얻는 이득들을 그 편익이라고 하는데 그걸 다 이렇게 합산을 계산해서 합산을 해보니까 어, 이 부분이 이 금액이 적어도 도시철도의 매년 운영 비용 정도는 커버하거나.
관건은 코로나십구 이후 침체된 이용객 숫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직전인 지난 이천십구 년 일평균 승객 수가 구십삼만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했고 지난해는 팔십삼만 명으로 팔십구 퍼센트 수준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도시철도 대체제인 자가용 숫자가 지난해 백삼십삼만 대로 구 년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이용 편익에 대해서 저희들은 적극 홍보를 해서 어, 다음에 이제 도시철도 무임 어, 손실 보전이나 요구 국비 확보할 때에 근거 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도시철도 공공성이 다시 한번 확인된 만큼 다음 달 할인 지원이 가능한 선불카드 출시를 검토하는 등 도시철도 활성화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KNN 최혁규입니다.
국내 첫 기업 혁신파크가 경남 거제에 들어섭니다. 기업들이 주도하는 기업 혁신파크는 문화예술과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 바이오 의료 등 삼 대 산업 거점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박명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 거제시 장목면 일대입니다. 이곳에 백칠십이만 제곱미터 규모로 첨단 기술 산단인 기업혁신파크가 들어섭니다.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 바이오 의료, 문화예술 등 삼 대 거점 산업을 중심으로 민간 기업이 투자, 개발하는 혁신 공간입니다. 기업혁신파크는 입지 선정부터 토지 조성, 입주까지 모든 과정을 기업이 주도하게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부는 기업이 원하는 개발과 투자를 위해 토지 규제 완화, 법인세 감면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람이 오게 만들어야 되고, 어? 그렇게 해서 이 산업과 문화가 융합이 될 수 있도록 저 지방정부도 노력해 주시고, 어? 중앙정부도 문체부가 좀 다른 부처들하고 코워크를 해가지고 이런 걸 한번 잘 만들어 봅시다.
거제 기업혁신파크에는 에이텍, 수산인더스트리 등 모두 여덟 개 기업이 현재 입주를 확정했습니다.
이런 발전들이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저희와 같은 기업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지역 일자리 창출에도 저희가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내년에 개발구역 지정과 개발계획, 실시계획을 통합한 사업계획 승인을 국토교통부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기업혁신파크 조성이 완료되면 만 육천여 명의 고용 효과와 연간 사백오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 유치와 정주인구 유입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그다음에 이제 남부 내륙철도, 그다음에 통영 거제 이제 고속국도 연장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통의 호재가 있습니다. 신공항 배후도시로서의 또 발돋움하기 위해서 우리 거제 기업혁신파크가 그 마중물이.
기업혁신파크는 이천이십육 년 첫 삽을 뜨고 오는 이천삼십 년 주요 시설 설치를 완료한 뒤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KNN 박명선입니다.
야구 팬들을 설레게 하는 국내 프로야구 개막이 바로 다음 달로 다가왔는데요. 지난해도 하위권에 머물렀던 롯데자이언츠는 올 시즌 단장부터 감독까지 싹 바꾸고 기필코 가을 야구 문턱을 넘겠다는 계획입니다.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현장에서 조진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시즌 초반 구 연승으로 단독 일 위까지 치고 올랐던 롯데자이언츠. 십일 년 만에 신바람 야구는 뒷심 부족으로 최종 칠 위로 마감하면서 육 년 연속 가을야구 탈락이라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다릅니다. 올 시즌 롯데는 팀 사정을 가장 잘하는 박준혁 단장과 우승 청부사 김태형 감독을 데려왔습니다. 감독과 단장을 한꺼번에 바꾸는 초강수를 둔 겁니다. 얼마 전 일본 지바롯데와 십칠 년 만에 일 군 교류전을 펼치는 데는 일본 통인 박 단장의 역할이 컸습니다. 여기에 베테랑 김태형 감독의 리더십에 선수단 사이에서도 해볼만하다는 분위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에만 잘해붙은 봄때란 오명에서 벗어나겠다는 계획입니다.
선수들하고 스태프하고 이제 호흡이 잘 맞아서 어, 우리가 어떻게 경기력을 풀어나가는지에 대해서 또 준비도 많이 했고 그랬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자신 있습니다.
왕년 롯데 전설들도 후배들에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 멤버인 김민재부터 좌완 에이스 주형광과 날쌘돌이 김주찬까지 화려한 코치진을 꾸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팀일수록 우리가 좀 더 뭐 성적으로서 우리가 보답해야 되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하여튼 모든 걸 다 좀 쏟아 부어서 하여튼 오랜만에 또 가을 야구 진출할 수 있도록 하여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 바뀐 롯데가 칠 년 만에 가을 야구 문턱을 넘어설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 KNN 조진욱입니다.
총선이 사십 일 남짓 남았지만 선거구획정 논의는 여전히 결론을 내지 못하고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부산은 선거구가 어떻게 나뉘어질지, 현재 의석수를 유지할 수는 있을지조차 불투명해 역대급 깜깜이 선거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국회에 획정 권고안을 냈습니다. 우세 지역 의석이 줄어드는데 반대했던 민주당은 지금은 입장을 바꿔 권고안대로 처리하자고 합니다.
어, 내년 사월 청, 그, 금년 사월 총선을 치를, 치러야 된다면 어쩔 수 없이 협의가 안 되는 하에서 불가피하게 원안을 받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원안을 받겠다고 하니까 다시 또 국민의힘에서 그걸 못 받겠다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합니다.
반면 처음에는 권고안대로 하자는데 무게를 싣던 국민의힘은 이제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협상을 더 하자고 합니다.
그 인구 기준으로 어, 분구를 했지만 국회에서 조정하라는 뜻이 거기에는 담겨져 있는 겁니다. 국회의 책무를 방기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때그때 바뀌는 양당의 입장처럼 국회가 어떤 결론을 낼지도 오리무중이고 여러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합니다. 권고안대로 하면 부산은 남구 갑을을 하나로 합치고 북강서 갑을을 강서구와 북구 갑, 북구 을로 쪼개게 됩니다. 즉 선거를 코앞에 두고 북구 을 선거구가 새로 등장하면서 각 당은 속전속결 후보자를 공천해야 합니다. 협상을 더 진행하다가 부산의 의석수가 하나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민주당이 인구 규모 대비 부산 의석수가 많다고 주장해온 때문입니다. 이 경우 남구 갑을만 하나로 합쳐지고 북강서 갑을은 현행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협상한다고 시간만 끌다가 또 결렬돼 오는 이십구일 본회의에서 처리를 못하고 다음 달 또 임시회를 열어야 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국회가 선거 삼십구일 전 선거구 획정 처리를 했다가 비난받은 이십일 대 총선을 능가하는 역대급 깜깜이 선거가 될 우려가 있습니다. KNN 김상진입니다.
어제 오전 열 시 반쯤 부산시 사하구의 한 철강 업체에서 육십 대 A씨가 사 톤 구조물에 깔려 숨진 사고와 관련해 부산노동청이 원청업체에 대해서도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노동청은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원청업체가 도급인의 안전 의무를 다했는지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마산의료원이 오늘부터 평일 기준 오후 여덟 시까지 근무를 연장합니다. 또 토요일에는 낮 열두 시 반까지 진료를 실시합니다. 마산의료원은 진료 공백을 막기 위해 연장 근무를 실시하며 응급실 기능은 이십사 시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저출생 여파로 올해 신입생이 한 명도 없는 초등학교가 경남엔 열두 곳, 부산에도 한 곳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부산은 신입생이 열 명 미만인 초등학교도 지난해 열여섯 곳에서 올해 스물한 곳으로 늘었습니다. 이는 매년 초등학교 신입생 수가 격감하는 탓인데 경남과 부산의 올해 신입생 수는 지난해보다 각각 삼천사백여 명과 천오백여 명이 줄었습니다.
부산항 북항 일 단계 재개발 사업의 핵심인 랜드마크 부지 십일만 삼천 제곱미터의 예정 가격이 육천팔십삼억 원으로 발표됐습니다. 부산항만공사는 북항 일 단계 랜드마크 부지 개발에 사전 참가 신청을 한 여덟 개 민간업체에게서 예정 가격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입찰 참가 보증금과 사업 제안서를 받아 오는 사월까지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부산 경남에서도 처음으로 야권 단일화 경선이 확정됐습니다. 부산 연제구에 출마한 민주당 이성문 후보와 노정연 진보당 후보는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야권 후보 단일화 경선에 합의했습니다. 두 후보는 여권 강세 지역인 부산에서 야권의 힘을 하나로 모아 본선 경쟁력을 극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찬바람이 불면서 무척 쌀쌀했는데요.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내일 부산과 밀양의 한낮 기온은 십삼 도로 오늘보다 이 도에서 육 도 정도 높아서 온화하겠는데요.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까지 무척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경남 내륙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내륙은 영하 삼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낮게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진주와 합천이 십이 도, 거창은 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창원의 아침 기온은 영 도, 거제는 이 도에서 시작합니다. 한낮 기온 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 부산은 삼 도, 김해는 일 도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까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당분간 동해안에는 강한 너울이 유입되겠습니다. 모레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 아침에는 부산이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면서 반짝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